진짜 이거는 한 십 년 안에 정말 우리 산업의 형태 자체가 많은 게 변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에이아이라는 신기술을 접목해서 인테리어라는 좀 굉장히 생소한 도메인까지 어, 침범을 한 걸 보고 아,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구나.
일 년 정도 하면 뭐가 나옵니다. 일 년 동안 아무런 뭔가 되는 게 없는 것 같아도 그 사이에 뭔가 내가 심어놨던 것들이 일 년 정도 후에 딱 뭔가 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요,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만나서 어떤 고민이 있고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 또 변호사님과 함께 하는데요. 어떠셨나요? 잘 지내셨었나요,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예.
네.
그래도 또 오랜만이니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백글로벌이라는 브이씨에서 변호사이자 투자심사역으로 일하고 있는 신은혜라고 합니다.
저번에 우리 약속했던 대로 우리 방송하기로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로 했습니다.
약속을 지켰습니다, 드디어.
<laughs> 근데 문제는 우리가 방송은 다 약속을 지켰는데 코너명을 못 만들었어요.
하, 아직 못 만들었습니다.
<laughs> 예.
또 집단 지성의 힘을 빌리려고 저희가. <laughs>
그렇죠. 예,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코너명을 여기서 뽑아서 쓰도록 할 테니까 우리 또 씨이오 분들 만나서 대화하는 코너명 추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카이스트 전기전자공학부를 이제 원래 재학을 하다가 휴학을 하고 창업을 시작하게 된 플랜바이의 이제 대표 맡고 있는 노현섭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카이스트 항공우주공학과 재학하다가 어, 마찬가지로 휴학을 하고 같이 플랜바이라는 팀을 창업해서 활동하고 있는 플랜바이의 씨오오 이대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씨오오는 뭡니까?
네. 조직 내 operation을 담당하고 모든 운영을 도맡아 하는 약간 내부 살림.
음, 실세, 실세.
맞습니다.
곳간 열쇠 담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제가 우선 저희가 이제 어떤 회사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떤 회사인가요?
네.
지금 하고 있는 회사가?
저희는 이제 그 Stable Diffusion이라고 하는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실내 건축 디자이너 분들이 뭐 삼십 초 만에 그냥 현장에 맞춰서 이제 디자인을 자동으로 제작함으로써 좀 이제 디자인 작업 시간을 굉장히 크게 단축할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원리인 거예요? 이게
이게 저희가 뭐 Stable Diffusion이라고 하는 어쨌든 베이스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 거고, 이제 보통 저희는 이제 인풋으로 넣는 이제 이미지들이 뭐 현장에서 직접 촬영한 이미지라던가 혹은 보통 디자이너분들 같은 경우에 스케치업 파일, 스케치업을 많이 쓰시는데 그 파일에서 이제 간단하게 레이아웃 정도 작업해서 입력을 하면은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디자인 다른 인풋들이 있겠죠. 요구 사항이 있겠죠. 그러면은 그것들 기반으로 저희가 이제 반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네, 디자인이 전부 다 입혀져서 결과가 나옵니다.
인테리어를 보통 할 때 보통 어떤 순서로 하죠?
네.
사람들이 이제 뭐 인테리어 잘 안 해보신 분들도 많으니까.
네.
이게 저희가 뭐 일반적인 좀 작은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디자인 시안을 뭔가 만들어 보지 않는 케이스도 많기는 한데, 대부분 큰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캐드로 이제 쓰리디 도면 작업을 반드시 해야 어쨌든 뭐 자재에 대한 내용들도 결정할 수가 있, 있고 뭐 수치 같은 것들도 정확히 맞아 떨어져야 되다 보니까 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쨌든 시공할 현장이 있을 때 그 현장에서 고객과 이제 어쨌든 디자이너 분들이 어 주로 상담을 하시는데, 그 과정에서 뭐 촬영한 이미지를 기반으로 뭐 고객이 원하는 디자인을 바로바로 눈으로 확인을 시켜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런 인테리어 과정에서 생긴 문제를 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해요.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 소프트웨어는 인테리어 디자이너한테 먼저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타겟은 인테리어 디자이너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제 인테리어 디자이너는 자기의 클라이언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뭐 아까 말씀해주신 그런 인테리어를 하고자 하는 고객들이 찾아오면 이제 그 사이에서 이제 수없이 많은 소통이 왔다 갔다 할 것 아닙니까? 근데 이제 저희 그게 이제 그 소통이 이제 사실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돈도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문제가 있다는 거를 이제 저희, 저희가 저희 집을 인테리어를 하면서 뭔가 <laughs> 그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는 거를 뭔가 알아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 시장을 이제 들어가 보자 하고 이렇게 초기 제품을 먼저 만들어 봤는데, 요걸 가지고 이제 만들자마자 그러면 한번 인테리어 디자이너들을 만나보자 하고 바로 이제 그런 업계를 뛰어다니면서 좀 이게 딱 제품을 보시고, 아, 이거 되게 우리 문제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좀 해결해 줄 만한 아이템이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들어서 그때부터 좀 더 깊게 파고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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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그 당시에 이제 챗지피티라고 하는 이제 생성 에이아이 기술도 굉장히 핫하게 떴었고, 저희 쪽에도 이제 뭐 이미지 쪽으로 굉장히 좀 잘하시는 분이 들어 합류를 하시게 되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템 자체가. 네. 저희가 진짜 최우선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가치 자체가 어쨌든 고객이 원하는 디자인과 자재와 이런 것들이 자기의 공간에 이제 적용이 된 모습을 눈으로 확인하고 요 디자인에 대한 합의 결정 자체를 굉장히 빠르게 이끌어낼 수 있다. 어쨌든 시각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다. 이러면은 이후에 프로세스 자체가 밀릴 일이 되게 줄어드는 그런 식으로 시간과 돈을 좀 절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데모를 한번 봤는데요.
네.
이런 공간에 사진을 이렇게 찍어요.
예.
뭐 툭툭툭 찍어서 올리면은 제가 원하는 느낌, 뉘앙스 이런 걸 선택하면 어, 그에 걸맞는 시안들이 엄청 짧은 시간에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 공간에 이런 인테리어가 오면 어떨까라는 문제를 좀 빨리 해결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건 좀 다른 질문이긴 한데 프로덕트 빌딩을 하는 거에 묘미가 뭐예요? 두 분 다 개발자시니까 뭔가 빌더로서의 매력이 뭔지가 궁금해요.
제가 또 언어를 공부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어쨌든 이 어떤 자기의 생각을 표현하고 뭔가 여기 이 여기에 남길 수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언어를 배우는 것도 그것의 일환으로 어, 내가 생각하는 거를 뭐 어느 나라에 가서든 잘 얘기할 수 있으면 좋은 수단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음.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요즘 시대에 뭔가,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 프로덕트를 빌딩하고 이런 능력 자체가 뭔가 그 한 중세 시대나 르네상스 시대 이때쯤에 뭐 너무 거창한가? <laughs> 근데 그때쯤에 뭔가 예술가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그때는 근데 예술가라는 직업 자체가 되게 귀족들만 할 수 있는 일이었잖아요. 근데 저 근데 지금은 뭐 그냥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은 누구든지 막 이런 세상에 자신의 족적을 남길 수 있고 이런 시대가 됐으니까 그런 걸 하기에 이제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 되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만들 때 되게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음.
뭐든 약간 처음 하는 게 되게 인상 깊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어, 사업을 시작하고 첫 고객을 어떻게 만났는지, 그리고 첫 투자를 어떻게 받- 받게 됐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해요.
음. 어.
저희가 이게 사실 첫 고객 같은 경우에는 그때 한창 저희가 뭐 이제 아이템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았었고 그냥 거의 아이디어와 그냥 딱 이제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이미지만 딱 제작하는 그러한 기술 정도만 가지고 있을 때 그 상태에서 뭐 영업도 그냥 walk-in으로 이제 그냥 이제 매장들 그냥 문 열고 들어가가지고 이제 다니고 그랬었는데 저희가 그때도 이제 콜드 메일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랜덤하게 이제 주변 최대한 가까운 곳들 모아가지고 이제 메일을 쭉 쓰는 건데 그중 하나가 이제 답장이 왔는데 되게 알고 보니까 엄청 큰 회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저희 쪽 솔루션에 되게 관심이 있다, 한번 미팅을 하자 해서 그때 이제 저희도 되게 준비를 많이 하고 가가지고 이제 그때 미팅 때 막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 되게 많이 보여줬었죠. 그러고 나서 되게 이제 그때는 아예 그 회사에 뭔가 뭐 대표님이나 다른 이사진 분들도 많이 있었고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서도 계속 미팅도 반복적으로 하고 피티도 하고 뭐 계속 기술 자체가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tapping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 이제 계약이 성사가 되었고, 네, 요렇게 첫 고객은 이제 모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처음 컨택하고 그 계약을 paid 피오씨로 계약을 하기까지 얼마나 어, 그 시간이 걸렸어요?
저희가 첫 컨택부터 한 반년가량 걸린 것 같아요. 이제 아예 도장 찍기까지는 네, 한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걸렸, 오 개월 정도 걸렸네요, 딱.
고객이 없고 뭔가 이제 name value가 없고 완전 초창기 스타트업이 어, 한 명의 고객을 만나기 위해서 꿀팁이 있다면 어떤 걸 신경을 쓰면 좋을까요?
네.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서요.
그냥 뭐 별건 아니고 그냥 최대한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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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의식적으로 가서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첫 고객을 만났을 때 그 절실함을 잊지 말고 약간 두 번째 고객, 세 번째 고객을 이제 잠재적 고객을 발굴을 할 때도 이제 다시 가서 그 배고팠던 그 <laughs> 지금도 배고프지만 <laughs> 예, 계속 그때처럼 다시 revisit을 하고 가서 이제 어떤 걸 원하시는지 제가 뭐 더 해드릴 건 없는지 이런 거 더 알아보고 이런 이런 어떤 좀 의식적인 재방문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좀 궁금한 게 아까 말했던 투자 얘기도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투자는 언제쯤 받았던 거예요?
음.
투자도 저희가 사실 그때 한창 고객사 첫 계약서 쓰는 시기에 딱 받았는데, 저희는 사실 근데 그 투자사 쪽이랑은 되게 예전부터 얘기를 많이 했었어 가지고 계속 뭔가 커뮤니케이션이 있었고, 뭔가 어느 정도 이제 저희 아이템 바뀌는 모습도 계속 봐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쯤 가서 저희가 이제 되게 뭔가 밖에 나가서 뭔가 hustling하고 이제 뭐 그쪽에서 해주시는 조언 같은 것들도 바로바로 수용해서 뭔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 네, 작년 이제 칠월 정도에 해서 네, 받게 되었습니다.
그럼 투자 받을 때 어떤 매력 포인트, 어떤 송구 포인트로 투자를 좀 이렇게 받을 수 있었다 생각하세요?
어쨌든 이제 저희 투자사 같은 경우에도 어, 되게 뭔가 coachability, 이제 어느 정도 피드백을 되게 수용해서 빠르게 뭔가 이제 움직임을 이끌어내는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시 하기 때문에 뭐 다른 투자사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긴 한데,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쪽에서도 뭐 사실 저희가 이런 이 도메인에 대한 인사이트는 사실 뭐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어쨌든 개발한 걸 가지고 밖에 나가서 계속 hustling을 하고 피드백을 받아오고 뭐 이런 능력이 되게 필요했었고, 그런 것들 기반으로 예, 저희는 이제 빠르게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은 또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되게 좀 중요하게 봐주시지 않았을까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떻게 계획을 했고 전략을 짜고 생각하고 있는지.
저희는 뭐 사실 제일 초반에 이제 이 아이템을 피벗할 당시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어쨌든 저희가 소규모 인력이었고 적은 인력으로 최대한의 매출을 가장 빠르게 낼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한 결과가 어쨌든 이제 저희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뭐 enterprise 방식, 특히나 뭐 SaaS 이제 월 subscription도 이제 좀 염두를 하고는 있는데, 저희는 현재는 어쨌든 기업 대상으로 좀 하나의 기업만 물어오면은 그 안에 내부적으로 디자이너분들이 다 사용할 수 있게 요런 enterprise형 계약을 네, 그렇게 해서 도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미국에도 고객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 미국에서 실리콘밸리에서 또 세일즈를 하는 것과 한국에서 세일즈 하는 게 어떻게 달랐는지 그런 얘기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래도 뭔가 한국에서는 이게 좀 뭐 약간 약간의 학벌 뭐 약간 이런 거를 좀 활용을 해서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어느 정도의 신뢰 데이터를 쌓는 것이 좀 가능했는데, 저희가 그 실제로 그 첫 고객께 콜드 메일을 보낼 때도 좀 그런 걸 좀 활용을 해서 됐던 게 있다면, 이제 미국에서는 사실 저희가 뭐 스탠포드 나왔어 그래서 <laughs> 이게 아니니까 이게 뭐 카이스트가 어디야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가서도 뭐 이렇게 막 설명을 드려도 잘 모르시니까 애초에 좀 그런 거보다는 이제 저희가 그냥 어떻게든 막 사람들을 많이 많이 만나봐서, 저희는 그쪽에 기반이 전혀 없으니까 사람을 많이 만나서 그런 이제 우리한테 그런 업자를 소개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많이 확보하는 게 되게 중요했고, 그리고 이제 만나서는 좀 당연히 뭐 학력이나 이런 거로는 아무런 설명이 될 수가 없으니까 좀 이제 바로 들어가자마자 그냥 저희 거 제품 보여주고 이거 어떤 거 같아? 라고 이제 그냥 그런 식의 좀 일단 비주얼적인 놀라움을 좀 주고 나서 그 피드백을 받는 게 좀 좋은 방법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근데 왜 미국으로 진출을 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 저희가 아예 미국 진출을 진짜 완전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 아닌데, 사실 저희 이제 어쨌든 투자사가 뭔가 이제 실리콘밸리에 뭔가 거점을 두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본사가 이제 실리콘밸리에 있는 투자사다 보니까 어쨌든 저희가 프로그램 통해서 이제 그 안에서 뭐 이 개월간 계속 영업도 진행을 했었고 멘토링도 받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게 어쨌든 스타트업이 출발하게 된 이제 그 완전 근원지잖아요. 근데 이런 데서 사업을 하면 얼마나 재밌을까? 예, 약간 이런 생각도 있었고 실제로 해보니까 해볼 만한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뭔가 태핑을 하고 그 당시에 영업도 계속 다녔었고, 그러고 나서도 이제 살짝 간과했었던 거는 어쨌든 저희가 미국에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물론 한국의 일이 너무 바쁘기는 했지만 좀 신경을 좀 못 썼던 게 조금 아쉬웠었고, 이번에 그래서 저희가 두 번째 또 방문을 해서 기존에 만났던 고객들도 이제 다시 만나고, 어, 지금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계속해서 이제 팔로우업을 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마인드셋이 뭔가 배운 게 있나요, 혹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람들이 확실히 그 소프트웨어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겠다라는 의식 자체가 훨씬 더 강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한테는 사실 소프트웨어를 돈 주고 사라 라고 했을 때 아직까지 되게 거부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저도 그렇고 막 많은데, 근데 그 확실히 거기로 가서 물어보면은 이제 그냥 간단하게 테스터를 구한다라고 말을 던졌을 때도 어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비용은 얼마를 지불을 해야 되는 거냐 이런 대답이 나올 정도로 확실히 뭐 요즘 같은 시대엔 특히나 에이아이 같은 거에 대해서도 훨씬 더 그런 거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고 이제 이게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겠다라는 그런 의식이 확실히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어떤 사람들이 가장 지금 이 소프트웨어를 필요로 했던 거예요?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지금 당장 이제 막 거기 가가지고 인 클라이언트랑 미팅하고 거기서 원래 이제 거기서 의견 또 받아가지고 그거 다시 여기 와서 오피스 들어와서 수정하고 이거 한 며칠 또 걸리고 또 며칠 뒤에 또 나가서 미팅하고, 근데 또 이제 사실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도 그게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그쯤 되면은 막 아 이거 이거 얘 바꿔달라 그러면 또 시간 들고 또 돈 나갈 텐데 <laughs> 막 이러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이게 확실하게 우리 거를 이용해서 해결해 볼 수 있겠다 이런 것을 조금 검증해 나가고 있습니다.
창업가로서 가장 힘든 게 뭐일까요?
가장 힘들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선택과 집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제 뭔가 이제 최근 들어서도 저희가 가장 큰 고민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 뭔가 이제 미국에서 또 타깃하는 또 이제 고객 같은 경우에 이제 한국과 조금씩 다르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특히나 뭔가 요즘은 inbound로도 뭔가 이제 연락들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enterprise를 커스터마이징해서 기능들을 쭉 여러 개 만들다 보면은 어쨌든 이 제품 자체가 방향성을 좀 잃어버릴 것 같은 느낌? 예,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어쨌든 한 가지 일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드는 고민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좀 최근에 들었던 말 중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이제 스티브 잡스가 했던 말인데, 되게 수백 가지의 좋은 아이디어가 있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no라고 얘기를 하고 한 가지의 이제 아이디어를 뭐 취득하는 것이 어쨌든 혁신의 이제 시작이다. 요런 이제 이야기가 있는데 되게 공감도 많이 되고, 사실 저희도 이제 뭔가 inbound로 어쨌든 이런 새로운 사업 기회가 들어왔을 때나 혹은 저희가 바깥으로 나가서 창출을 해냈을 때 되게 신나고, 어, 이거 이런 식으로 아이템 또 build up 해볼 수 있겠는데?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어쨌든 이걸 다 알 수는 없으니까요. 예, 그래서 그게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하자면 이제 약간 이 주식도 보면 결국에 우상향이다 이런 <laughs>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보면은 사실 주식을 움직이는 것도 뭐, 뭐 민간 투자자도 많겠지만 기업, 기업의 결정에 따라 결국엔 우상향으로 기업이 성장하는 그래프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저희도 결국엔 그렇게 될 건데 지금 당장에 이제 저는 당사자로서 이게 주가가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주가가 <laughs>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이제 우리 기업의 성과가 뭔가 좀 당장에 안 나오고 이러는 거를 잘 견뎌가지고 결국 우상향할 거라는 것을 믿는 게 제일 좀 필요하고 힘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떤 회사를 만들고 싶으세요, 대표님은?
제가 이제 뭔가 되게 초창기에 써놨던 미션 같은 게 있었는데 그때 저는 이제 되게 명품 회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런 약간 되게 섹시한 그런 제품을 만드는 되게 이제 브랜드 이미지 자체도 마찬가지로. 사실 지금 와서 조금 느끼고 싶은 거는, 그리고 이거는 어찌 보면은 다른 창업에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인데 이제 감히, 근데 어쨌든 간에 되게 약간 진흙탕 길을 걷더라도 고객의 문제점을 진짜 본질적으로 꿰뚫고 이제 진짜 근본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기도 하고, 저 스스로한테도 그런 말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이게 에이아이를 활용했잖아요. 근데 그러면 경쟁사도 나타날 수가 있잖아요. 이랬을 때 좀 차별화 둘 수 있는 뭐 그런 것들 준비해놨나요, 혹시?
저희는 이제 어쨌든 뭐 기술적인 차별점이야 마찬가지로 저희가 뭐 내부적으로 데이터들을 이제 되게 확보를 많이 해서 학습을 진행하거나 아니면은 어쨌든 이제 이게 생성 에이아이라는 게 사실 되게 랜덤성이 있다 보니까 그 내부적으로 이 인테리어 공간에는 이런 수치들이 되게 잘 나온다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알고리즘적으로 좀 해결을 한다던가 뭐 이런 기술적인 부분도 이제 당연히 있기야 하겠지만, 어쨌든 이 에이아이 기술 자체가 이, 어, 제품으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물론 이제 기술력도 올라가겠죠. 올라가야겠죠. 근데 얼마나 그 도메인에 잘 녹아들 수 있는지 그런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어쨌든 뭐 기존의 고객사든 뭐 새로 영업을 해서 이제 잠재적인 고객이 있든 간에 되게 이제 인사이트들을 많이 듣고 요것들을 제품에 녹여낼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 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경쟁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창업을 꿈꾸는 많은 학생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제가 진짜 하는 생각인데 일 년 정도 하면 뭐가 나옵니다. 이게 저희도 일 년 동안 아무런 성과가 없고 정말 힘들었는데, 근데 일 년 정도 진짜 이렇게 정말 자기 자신을 믿고 열심히 투자를 하면 그 일 년 동안 아무런 뭔가 되는 게 없는 것 같아도 그 사이에 뭔가 내가 심어놨던 것들이 일 년 정도 후에 딱 뭔가 피어납니다.
음, 음,
뭔가 하나가. 그러니까 한 일 년까지는 그래도 좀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맞습니다.
이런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이게 어쨌든 간에 이제 학생 창업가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이쪽 씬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도 당연히 부족하고 어쨌든 들어가려는 산업에 대해서도 부족하고, 근데 여하튼 되게 hustling을 엄청 많이 하셔야 합니다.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뭐 학교 다니면서 창업 절대 못하고 <laughs> 솔직히 진짜 거의 일 년 정도는 꽉 채워서 배팅을 해야 이제 어쨌든 뭐가 나올락 말락이다 보니까 그런 hustling은 굉장히 필수인 것 같고요.
그래서 에이아이로 창업을 해봤잖아요. 네. 궁금한 게 앞으로 에이아이가 얼마나 세상을 바꿀 거라 생각을 하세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거의 사실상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건 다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점점 되고 있잖아요. 영, 이제 원래 텍스트로부터 시작해서 챗지피티가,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이미지를 생성하는 애들도 지금 엄청 핫하고, 이제는 뭐 며칠 전에 공개된 뭐, 예, 소라라고 이제 영상까지 엄청 수준급으로 잘 만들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걸 보면은 진짜 이게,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뭐 이게 얼마나 바꾸겠어 했는데 이게 정말 그 스카이넷 같은 <laughs> 그런, 그러니까 물론 그런 절망적인 시대가 올 거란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게 너무 이게 발전 속도가 너무 눈에 띌 정도로 빠르게 발전을 하니까 진짜 이거는 한 십 년 안에 정말 우리 산업의 형태 자체가 많은 게 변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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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 인테리어업에서도 이제 에이아이 없이는 안 되는 세상이 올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어쨌든 이 에이아이라는 게 진짜 모든 그러니까 직종을 진짜 가리지 않고, 그리고 특히나 뭐 제품을 가리지 않고 가전제품에도 하나씩 다 들어가가지고 뭐 냉장고나 뭐 세탁기 뭐 이런 가전제품부터 해서 모든 물건에 접목이 되다 보니까 어쨌든 기업 입장에서는 제품을 또 한 번 더 팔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냥 실생, 모든 실생활에 진짜 녹아들 정도로 지금 굉장히 큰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니까, 예, 결국에는 진짜 모든 사람들의 삶을 아예 바꿔버리지 않을까요? 일상생활 자체를.
음.
네, 오늘 플랜바이 노현섭 대표님이랑 또 이제 이대한 씨이오님을 만나서 대화를 나눠봤는데, 어, 저는 정말 좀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와, 에이아이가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었구나.
음.
그런데 벌써 이거를 사업을 하고 있고 이게 미국까지 진출을 할 수도 있구나. 어, 깜짝 놀랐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좀 다른 측면에서 이렇게 학생 founder들이 에이아이라는 신기술을 접목해서 인테리어라는 좀 굉장히 생소한 도메인까지 어, 침범을 한 걸 보고 아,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네, 오늘 이렇게 스타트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직접 일하고 계시는 씨이오, 씨이오님들의 대화도 알아보면서 아, 이렇게 기업 하나 만들어지는 게 쉬운 과정이 아니구나. 정말 힘들게 만들어지는구나. 그리고 이 기업들이 잘 되게 되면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로 진출하면서 훌륭한 기업이 또 하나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희가 스타트업 씨이오님들 한 분씩 계속 모셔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